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삼성전자만 여러분들께 주구장창 외쳐대는 천회장입니다. 천회장이 여러분들에게 삼성은 제가 아주 막 끝장내도록 한번 할게요. <laughs> 여러분들에게 떠들어 댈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또 아침이 이제 밝아오고 이제 6시 30분 되는데 날이 습해가지고 죽겠습니다. 예, 뭐 습하니까 조금만 더우면은 엄청 더울 것 같아. 햇빛만 뜨면은 아주 끝장이에요. <laughs> 보니까 아우, 습도 이러면 사람이 굉장히 좀 뭔가 찝찝해. 기분이 상쾌해야 하는데 마음은 상쾌한데 몸이 좀 찝찝하니까 별로 안 좋죠. 시원한 에어컨 밑에 가서 이렇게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참 에어컨 틀기도 애매한 그 온도더라고요. 보니까 그 제습기만 열심히 돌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또 한번 여러분들 또 삼성 관련된 이야기 한번 이야기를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중국도 지금 난리예요. 중국 애들. 미국이 이제 중국 반도체 제재를 한다 보니까 중국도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반도체 열심히 만들어야겠죠. 중국에도 이제 그 최대 반도체 파운드리 업체가 있어요. 이 보는 바와 같이 SMIC라고 있는데 하여튼 이쪽도 이 기업도 상당히 지금 속도를 내고 있다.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국 애들도 지금 거의 뭐 발악을 하고 있어요. <laughs> 발악을 하고 있어. 중국의 파운드리 기업들 지금 글로벌 시장 합산 점유율이 사상 벌써 10% 벽을 넘었어. 10% 벽을 넘었더라. 그러니까 중국을 다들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특히 미국이. 그 대만 대만의 그 TSMC 타도를 외치던 삼성전자 파운드리하고 중국 간의 격차가 불과 6%대로 쪼그라들었어요. 6%대로. 그만큼 중국 애들이 치고 올라오고 있다는 겁니다. 중국 당국의 그 대규모 투자 공세가 좀 있어 심해요. 강하고 인재 빼가기, 이것도 유명해. 인재 빼가는 것도 중국 애들. 그리고 기술 유출이 이제 지속된다면은 삼성의 그 파운드리 점유율 훼손이 이제 가속화되지 않겠냐, 그렇게 보고 우려를 하고 있는 거예요. 또 일각에서는 미국의 대중국 제재가 파운드리를 비롯해 가지고 중국의 반도체 영향력 확대에 불을 지폈다, 그런 분석도 있어요. 지금 보니까 하여튼 중국 애들도 열심히 하고 있어. 지 나름대로 지금 보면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 그 트렌드포스에 보면은 그래요. 지금 중국 파운드리 기업 SMIC 그쪽하고 그 화홍그룹 그 넥스칩이 올 1분기에 벌써 33억 2,900만 달러라네요. 우리 돈으로 한 4조 한 3천억 정도 되는가 봐요. 4조 3,200억.
그 매출을 올린 거야. 그래도 이들 세 개 기업이 중국을 대표하는 파운드리랍니다. 파운드리인데 시장 점유율이 벌써 합산이 10.2%를 기록했고, 전 분기에 9.3% 대비 소폭 증가를 했지만은 처음으로 이제 10%대 점유율을 넘어서면서 그 의미가 남다르다는 겁니다. 의미가 남다르더라. 지난해 4분기에 견줘봤을 때 SMIC는 한 0.4% 정도, 화홍그룹이 한 0.3, 그리고 넥스칩이 0.2%씩 상승을 한 거예요. 상승을 했다. 응? 잘하고 있죠, 중국 애들도. 특히 넥스칩의 상승세가 두드러졌는데 그 대형 디스플레이 구동칩이죠. DDI를 주력으로 하는 이 업체예요. 보니까 4분기에 한국의 DB하이텍을 끌어내렸어. 그리고 매출 상위 10위권에 진입하더니 올 1분기에는 그 인텔이 인수한 그 타워마저 추월을 해가지고 벌써 9위에 올랐더라. 이야, 잘 나가네, 넥스칩. 엎친 데 덮친 격인데 올 1분기 삼성과 TSMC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어요. 그 파운드리 업체 상위 10곳 중 매출이 벌어진 것은 삼성이 유일하게 <laughs> 나타난, 삼성이 유일합니다. 뼈가 아프죠. 완전 진짜 뼈 아프네, 뼈 아파. 응? 뼈 아픈 현실입니다. 1분기에 삼성이 53억 2,800만 달러 매출을 올렸는데 시장 점유율 16.3%를 기록을 해요. 매출은 전분기보다 3.9%나 줄었고 시장 점유율은 18.3에서 2%포인트가 낮아진 거야. 그래서 트렌드포스가 단말기 시장 수요가 얼어붙다 보니까 삼성의 파운드리 매출이 감소했다, 그렇게 분석을 했고요. 반면에 TSMC 1분기 매출은 175억 2,900만 달러로 전분기 대비 11.3% 급증을 했고 시장 점유율도 TSMC가 52.1에서 53.6으로 증가를 했어요. 웨이퍼 인상하고 고성능 컴퓨팅에 대한 그 강한 수요가 있고요. 환율 효과가 더해진 결과라고 합니다. TSMC랑 삼성에 이어서 3위 대만 파운드리 기업 UMC죠. 여긴 6.9%를 가져갔고요. 삼성전자가 쫓아가야 하는 그 TSMC인데 거기 격차를 더 벌려줬어. 그러다가 중국 파운드리까지 이제 턱밑까지 추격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난처한 상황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중국 그 파운드리의 약진 요인으로는 그 대규모 설비 투자에 따른 그런 생산 능력 확대가 이제 꼽히고 있는 거예요. 생산 능력이 점점점 커지는가 봐요. 그래서 SMIC가 지난해 4분기죠. 한 2조 한 6천억 정도의 규모의 설비 투자를 단행을 해요. 전분기 대비했을 때 한 97%나 증가한 수치인데, 그 화홍그룹도 지난해 4분기에만 전분기 대비해서 51%나 증가한 투자를 진행하고, 넥스칩 역시 올해 N2 공장을 구축해서 이제 생산 능력 확대를 노리고 있어요.
이미지 센서랑 그 micro controller unit 그리고 전력관리 반도체 등 그런 생산 제품도 이제 다각화해가지고 시장 변화 등 그 외부 요인에도 흔들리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중국의 그 파운드리 업체들은 공정 장비를 대거 확보하고 있어서 앞으로 생산 능력 확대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지금 블룸버그에서도 반도체 그 제조장비 재료협회 자료를 인용해 가지고 중국이 해외로부터 구매한 반도체 장비 구매액이 지난해 벌써 58%나 급증을 했더라. 그리고 또 중국이 또 반도체 장비 규모가 20년, 21년, 2년 연속 세계 1등이야. 세계 1위예요. 한국은 2등이고. 그 중국은 장비 신제품뿐만 아니라요, 중고 제품까지 막 매입해요. 물론 뭐 고장난 것까지 막 사들여가지고 <laughs> 수리해가지고 공정에 투입하는 그런 적극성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하여튼 이렇게 대규모 설비 투자보다 중국의 그 파운드리 성장 배경으로 더 설득력 있게 언급되는 게 있다는데, 요인이 있다는데, 그 미국의 고강도 제재가 도리어 중국의 반도체 굴기 속도를 가속화시켰다는 겁니다. 그 미국의 견제에 맞서 가지고 중국 정부가 이제는 자국 반도체 육성에 주력을 해요. 오히려 성장이 빨라졌다는 그런 분석이 힘을 받고 있고, 블룸버그도 최근에 미국이 국가안보에 위협이 된다는 이유로 중국 최대 파운드리인 SMIC 등을 블랙리스트에 올려가지고 각종 제재를 이제 가했지만은 오히려 중국이 자국 반도체 기업을 더 빨리 키우는 원동력이 돼가지고 성장세를 부추겼다, 그렇게 꼬집는 겁니다. 실제로 그 블룸버그가 최근 4개 분기 세계 반도체 기업의 평균 매출 증가세를 분석해 보니까 상위 20개 중 19개가 중국 기업이야. 19개가 중국 기업이다. 20개 중에. 그 직전에 4개 분기 그 중국 기업이 8개였던 점을 감안하면은 2배 이상 늘어났고, 중국 반도체 기업들이 대만 TSMC나 네덜란드 그 반도체 장비 업체 ASML처럼 그 몇 배의 수익을 올리고 있어요. 몇 배의 수익을 거둬들이고 있다. 그 중국 반도체 약진은 미국과 중국 간 갈등이 한 5,500억이죠. 5,500억 달러의 규모의 글로벌 반도체 산업에 어떤 영향을 줄지를 한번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글로벌 리서치 회사의 그 모닝스타가 있어요. 그 모닝스타의 그 펠릭스 애널리스트가 최근 코로나 19에 따라서 그 봉쇄 조치로 중국 내부에서 반도체를 자급자족하는 움직임이 커졌고요. 봉쇄 기간 중에 그 해외에서 반도체를 수입했던 그 중국 고객사들이 그 대체재를 자국 내에서 조달을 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중국 반도체 그 제조사 입지는 계속 넓어질 것 같고요. 앞으로는 몇 년 동안 그 자동차, 가전제품 등 반도체를 필요로 하는 업종을 상대로 해가지고 한 그 매출이 늘어날 것이라는 사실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합니다. 그 중국 파운드리의 지속적인 성장을 이제 점치는 것 같아요.
25년까지 반도체 자급률을 70%로 높인다는 목표를 세웠는데 중국 당국이 지금 반도체 그 외국산 반도체 의존도를 이제 줄이는 거죠. 줄이고 이제 반도체 공급망을 완전히 이제 구축하기 위해서 현지 기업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어요. 중국 애들은 막 투자하는 거야. 최근에 추진 중인 그 작은 거인 육성 프로젝트가 있어요. 작은 거인 육성 프로젝트도 그 일환이고, 중국 당국은 미중의 그 무역 갈등을 계기로 해가지고 기술 자립을 위해서 해당 그 프로젝트에 주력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여튼 이런 위기 상황에 이제 봉착한 우리 삼성전자인데, 그 파운드리 초격차를 위해서 3나노미터 반도체 공정 양산 카드를 꺼냈고, 그 3나노의 그 반도체 양산은 세계 최초인데 삼성이 다음 주 이를 공식할 것 같아요. 앞서서 삼성은 차세대 그 GAA 기반의 3나노 반도체를 경쟁사인 TSMC보다도 앞서서 올 상반기 중에 양산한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어요. 최근에 그 11박 12일에 유럽 출장을 갔다 온 그 이재용 부회장 보니까 귀국길에서 아무리 생각만 해도 첫 번째도 기술, 두 번째도 기술, 세 번째도 기술 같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기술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를 해요. 이 부회장이 그 출장 직후에 삼성은 그룹 전자계열사들을 한데 모여요. 한데 모여놓고 그때 긴급 사장단 회의를 했는데 그 최고 경영진 등 25명이 참석해가지고 8시간 동안 장시간 진행된 이 회의에서 그 차세대 기술 개발을 통해 가지고 기술 리더십 확보가 중점 논의된 것으로 알려진 겁니다. 그래서 오는 27일에는 삼성전자 디바이스 솔루션 부분의 반도체 글로벌 전략회의가 열리고, 이 자리에서 이제 파운드리 신공정에 대한 안정화 작업과 TSMC 추격, 중국 파운드리에 대한 그 대응책 논의가 이루어질 것 같네요. 그 삼성이 그 반도체 사정에 정통한 그 관리자급 인사가 그래요. 이 부회장이 기술 3창을 외친 건 결국은 기술만이 대만의 안보를 보장한다는 그 대만 총통과의 철학과 일맥상통한다고 합니다. 그 미국의 제재가 중국 기술 발전을 잠시 늦출 수는 있어도 아예 막지는 못한다. 그 일본으로부터 철저히 반도체 소부장 제재를 당하고도 일부 품목 자립에 성공한 경험을 가진 그 이 부회장이 그건 더 잘할 수밖에 없다고 하죠. 그래서 반도체에서 미국이 가장 중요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술도 기술일 것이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하여튼 기술이 중요하다. 이걸로서 먹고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삼성도 이렇게 막 발악을 해가지고 <laughs> 이재용 부회장도 지금 밤잠 못 자가면서 고민할 거예요. 하는데 중국 애들의 그 추격이 예사롭지가 않다는 겁니다. 중국 대단한 것 같아요. 중국 애들도 보면은 무시할 존재는 아닌 것 같습니다. 대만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상황이 이렇다는 걸 참고하시라는 겁니다. 2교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